대성셀틱 스파2 제품인데, 저 다른 영상 보고 자가로 이거 순환모터 수리하시는 분들 혹시나 해서 영상 찍어 올리는데, 요 U자 고리 이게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지금 계속 안 들어가서 시음을 했는데 이게 왜 안 들어갔나 봤더니, 이 순환모터를 얘를 깊숙이 안 집어, 똑바로 깊숙이 잡아서 비틀비틀비틀 해서 그 안에 고무바킹이 있기 때문에 비틀비틀비틀 해서 끝까지 밀어넣은 다음에 저 U자 고리를 꼽으면 아주 쉽게 들어가는데, 그게 저기 U자 고리가 안 들어간다 하면 깊숙이 들어가지 않은 거예요. 왜 쉽지 않네. 고생하다가 이거 한번 공유 한번 해보려고, 자가로 혹시 수리하시는 분들 계시면 요거 무조건 얘를 이 안쪽으로 잡아서 깊숙이 집어넣은 다음에 저 U자 고리를 빼야 됩니다.